먼저 이특 씨부터 솔직하게 말씀하시면 돼요.
네.
아, 이특 씨 있어요.
저희 거론하지 않겠습니다.
근데 본명을 그분의
아, 어떤 장르의 사람인지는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.
오케이.
가수인지 배우인지 뭐.
아, 장르 가수이십니다.
예. 가수고요. 좋습니다.
아, 제가 데뷔 전이었었거든요.
왜 그랬는지. 음.
근데 그분을 만났는데 연락이 끊어졌어요. 그러니까 제가 휴대전화를 잃어버려서 어떻게 저한테 연락이 다시 오더라고요.
오.
제가 여보세요 이랬는데 갑자기 저한테 심한 욕설을 단 한 번 봤는데 남자분이.
남자분이셨군요. 남자분이. 오.
저는 내가 네 번호를 알아서 전화해야 되겠냐 그러면서
어이없다.
네가 걸어야지.
네가 걸어야지 이러면서 그 입에 담지 못할 말들을 그냥 한 10여 분간 욕을 따다다다다 하시는 거예요.
응.
너무 속상해요. 우리 형이 욕을 먹었다는 게 진짜
그죠? 강인 씨는 그분이 누군지를 알고 계시죠?
알죠.
그리고 강인 씨는 그분한테 보복하겠다는 그런 마음은 좀 있나요?
그러니까 주소하고 제가 그 정도는 알고 있어요 지금. 그러니까 뭐 나쁜 뜻으로 그런 게 아니라 사실 뭐 깜깜해지면 아이돌인지 뭔지 뭐 알아보지도 못하잖아요.